자, 마지막 문제 이천이십일 년도 귀속 원천징수 자료와 관련한 물음에 답하시오. 자, 첫 번째 문제 급여 자료 입력, 두 번째 문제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 이렇게 두 문제를 냈네요. 자, 일 번부터 가시면 되고, 당사는 매월 말일에 급여를 지급하고 있다. 자, 근데 여기 오월이 보이네요. 그럼 지급일자 며칠? 오월 삼십일일. 근데 참 친절합니다. 지급일 아래쪽에 나와져 있고요. 그래서 귀속은 오월, 지급도 오월. 자, 이영미 사 번, 백 번 아래 오월 급여대장을 바탕으로 급여자료 입력 메뉴에서 급여 항목과 우리 공제 항목을 입력하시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작성하래요. 그러면 지금 요구하는 건 급여자료 입력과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작성하는 두 가지를 요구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네요. 자, 그리고 지금 내용을 봤더니 단 수당공제 등록 시 해당 없는, 해당 없는 항목은 우리 사용 여부를 무엇으로? 부로 바꾸래요. 그러니까 여로 되어 있으면 바꿔주셔라. 그리고 월정액에 대한 정기와 부정기는 무엇하겠다? 무시해라. 그러니까 어떤 거로 넣든 채점하지 않을 거야. 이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또한 식대와 육아수당은 무엇하였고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였으며, 그러면 여러분 비과세 요건 충족했다고 줬으니까 여러분 지금 기본급, 월차, 상여, 식대, 육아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럼 식대에 비자 써놓으시면 되겠죠. 육아에 비자 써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전월 이월된 환급세액은 육만 삼천 원이 있대요. 이걸 왜 이렇게 내고 싶어 하는 걸까요, 여러분? 어쨌든 우리는 똑같은 패턴에 계속 냈으면 좋겠습니다. 시험 보는 입장에선 쉬운 게 좋은 거니까요. 자, 그럼 나머지 기본급이라든지 월차라든지 상여는 누가 봐도 과세급여인 거죠. 네, 과세급여로 들어가시고요. 공제 항목 중에 나온 부분에 보시면 소득세, 지방소득세, 고용보험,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 이렇게만 있네요. 그럼 추가 등록할 건 없습니다. 그럼 입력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자, 근로소득관리의 급여자료 입력이라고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백 번에 있는 이영미 씨 거 할 거니까 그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수당 공제 등록을 선택. 자, 나와져 있는 요건대로 변경합니다. 기본급 사용할 거니까 그대로 두시고요. 자, 여러분 상여도 사용할 거죠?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직책수당은 사용 안 하죠, 여러분? 그럼 여를 뭐로 바꿔주시고 부로 바꿔주시고, 자, 월차 수당은 사용하죠? 그러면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자, 식대 우리 사용합니다. 그러면 요 부분도 그대로. 그런데 자가운전 보조금 하고요. 야간근로수당은 우리 관계가 없죠, 여러분? 그러면 사용 여부를 무엇으로? 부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지급해야 되는 급여 항목 중에 없는 건 누구만 있어요, 여러분? 육아수당만 추가 등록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과세 구분에 가셔서 비과세 이 번 선택해 주시고 수당엔 육아수당이라고 넣어주시고 유형에 가셔서 에프 이 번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육아와 관련된 코드를 설정합니다. 그래서 큐 공일이네요.
엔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월정액 정지로 두는 거 그대로 두시고 엔터. 자, 그럼 지금 우리 무슨 부분 수당 등록에 대한 건 다 끝났죠. 공제는 등록할 게 없었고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창 닫습니다. 자, 귀속은 오월이니까 오월 입력. 자, 지급은 오월 삼십일일입니다. 자, 이영미하고 최민상이 있는데 우리가 입력해야 되는 사원은 이영미 씨. 그러면 이영미 씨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넘어가면 되죠. 자, 기본급 이백삼십만 원 입력하시고, 자, 조심하실 거, 우리 지금 급여 항목에는 월차가 먼저 있고 상여가 뒤에 있어요. 네, 상여는 얼마? 이십만 원이고요. 자, 월차는 십만 원입니다. 자, 식대는 십만 원 주었고 육아수당도 십만 원 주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급한 금액은 이백팔십. 자, 정리되었고요. 자, 우리 국민연금부터 이제 넣어주시면 되죠. 자, 국민연금은 요 자리에 있죠, 여러분. 네, 잘 보시고 타이핑 오타만 내지 마실 것. 십일만 이천오백 원. 자, 건강보험은 팔만 오천칠백오십 원. 장기 요양보험은 우리 구천팔백칠십 원인가요? 네, 구천팔백칠십 원. 자, 그리고 고용보험은 이만 팔백 원 동일하니까 엔터. 근데 여러분 지금 소득세하고 지방소득세가 안 나오죠? 그런데 우리는 준거대로 하라고 했으니까 무엇 하셔야 돼요? 넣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영미 씨의 소득세는 얼마? 오만 백구십 원을 넣어주시고요. 자, 지방소득세는 얼마? 오천십 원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 넣어주실 것. 어찌됐든 여러분 요거 징수하겠다라고 했으니까 주어진 조건대로 꼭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럼 내용 정리 끝났나요? 음, 빠진 거 없죠, 여러분? 네, 다 입력 끝나셨으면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급여자료 입력은 마무리가 됐죠. 자, 두 번째 어디 가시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자, 지금 오월달 급여 오월에 주었으니까 그대로 들어가면 되고요. 지금 버전업 안 맞은 것 때문에 계속 들어오죠. 시험 볼 땐 이런 일 없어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걱정하지도 마시고. 자, 그럼 귀속은 오월이고요. 그래서 오월부터 오월. 자, 지급도 오월이죠. 그러면 오월부터 오월을 들어갑니다. 정기신고니까 그대로 무엇 하시면 되고 엔터. 자, 그러면 또 이상한 메시지 뜨죠. 우리 지금 원천 풀 때마다 계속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러면 들어온 부분에 보시면 우리 한 명 돌아 있고요. 이백칠십이고 소득세 들어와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험지 지문에 뭐가 나와져 있다? 전월 이월된 미환급세액 육만 삼천 원이 있다. 그럼 지금 나와져 있는 부분에 가셔서 여기 십이 번 자리에 전월 미환급세액 넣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육만 삼천 원 입력하시면 우리 내야 되는 세금하고 당월 조정이 돼서 우리 최종적으로 만 이천팔백십 원은 다음 연도, 아, 다음 달로 이월이 돼야 되는 상황이네요. 더 하실 거 있어요? 없죠, 여러분? 자, 그럼 우리 메뉴 종료하실 때 꼭 저장만 해주세요. 예 해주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무리가 되는 부분.
이제 뭐로 넘어가면 돼요, 여러분? 결산으로 이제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결, 아니, 결산이래요. 죄송해요, 여러분. 우리 연말정산 자료 입력. 네, 연말정산 자료 입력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연말정산 관련 자료를 보시고 사무직 사원 최민상. 자, 칠십팔 년 출생이고요. 사 번은 백오 번이라고 주어져 있고 입사일자는 이천십구 년도 일월 십사일에 입사를 했고 세대주에 해당이 되며 총급여는 오천만 원으로 가정한다라고 줬네요. 자, 그러면 최민상의 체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한 연말정산 자료 추가 입력 메뉴에 가셔서 연말정산 입력 탭을 입력해달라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요 탭만 작성하시면 되네요. 그리고 부양가족 탭은 무엇 하시라? 그냥 무시하래요. 그럼 무시하시면 되는 거죠. 자, 우리 메뉴 열어놓고 갈게요, 여러분. 자, 어디 가셔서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 메뉴 열어주시고 최민상 백오 번 사원을 불러들여 주세요. 백오 번 직접 넣으시면 바로 들어오겠죠. 그리고 제가 이거 왜 열었을까요, 여러분? 부양가족 좀 띄워놓고 하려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부양가족은 어쨌든 신경 쓰지 말라고 했으니까 무시하라고 했으니까 뭔가 수정하거나 하는 부분은 없어요. 근데 어쨌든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시는 건 가능하니까. 자, 보험료부터 이제 내용을 볼 건데요. 여기 추가 자료에 부양가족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 자료 쪽에 내용에 가서 봤더니 자, 지금 부양가족에는 배우자가 있다. 그리고 사십 세이고요. 소득은 있다 없다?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부양가족의 배우자는 여기 배우자로 제대로 설정되어 있네요. 문제 없죠, 여러분. 자, 그리고 자녀 다섯 살 유치원이래요. 자, 그러면 소득이 없고 그럼 자녀는 이십 세 이하니까 공제되죠, 여러분. 다만 칠 세 미만이니까 자녀 세액공제는 안 될 거고요. 근데 올바르게 설정되어 있고, 자, 모친 주거 형평상 별거이고요. 현재 칠십일 세라고 얘기합니다. 자, 주거 형평상 별거에 의해서 떨어져 사는 부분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부양가족에 들어올 수 있는 나이는 됩니다. 그런데 부동산 임대소득 금액이 얼마가 있다? 이천사백. 자, 부동산 임대소득 금액은 사업소득 금액이죠. 사업소득 금액은 백만 원 이하까지만 부양가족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모친은 나이는 문제가 없지만 소득 때문에 뭐가 된다? 부과되겠죠. 그래서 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요건 가지고 보험료부터 정리를 해보시죠. 자, 보험료는 우리 연령과 소득을 규제한다 안 한다? 한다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연령의 요건도 충족해야 되며 우리 소득 금액의 요건도 충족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럼 지금 보험료 본인의 저축성, 저축성은 무조건 안 되죠. X.
자, 본인의 자동차 보험료, 손해보장성 보험이죠. 네, 본인 거 됩니다. 근데 여러분 본인 지금 장애 있다는 얘기 없어요. 그러면 이 부분은 어디에 넣자? 우리 일반 보장성에 넣자. 자, 배우자의 보장성 보험료. 그럼 배우자는 연령은 규제하지 않지만 소득은 규제하잖아요. 근데 원래 소득이 없어요. 그러면 공제받는데 문제될 게 없죠, 여러분. 자, 이 금액도 어디에 넣는다? 일반 보장성에 넣어주면 되죠. 자, 자녀의 보장성 보험료. 여러분 이것도 가능하죠. 네, 자녀 소득 없고 이십 세 이하이고. 그러면 이 부분도 어디에 가요? 일반 보장성에 가요. 자, 넣기 전에 우리는 계산기를 열어서 합산을 해놓고 가는 게 더 빠르겠네요, 여러분. 그쵸? 자, 오십오만 원 더하기 칠십이만 원 더하기 얼마 있어요, 여러분? 이십사만 원. 네, 이십사만 원. 그러면 얼마이다? 우리 백오십일만 원인가요? 네, 그래서 일반 보장성에 입력해야 되는 금액은 백오십일만 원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네요. 됐을까요? 자, 그렇게 넣어주시고 의료비. 여러분 의료비는 연령에 대한 걸 규제해야 하네요? 안 하죠. 충족의 의미는 없어요. 자, 그리고 소득금액 규제하나요? 안 하나요? 안 한다고 했죠, 여러분. 자, 의료비 본인의 보약 구입이에요, 여러분. 보약은 한약도 아니죠. 네, 건강 목적으로 먹는 약이에요. 그냥 건강해지려고 몸보신용이라는 거죠. X. 자, 모친의 질병치료 목적의 병원비. 이런 모친은 분명히 소득이 있어서 공제를 못 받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소득이 있는 거 따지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은 본인이 무엇 해야 된다? 돈을 내야 됩니다. 본인이 돈을 내지 않은 건 안 돼요. 그랬더니 아주 친절하게 줬죠. 최민상의 신용카드를 결제했대요. 그럼 이 얘기는 분명히 신용카드에 가면 또 얘기하겠죠. 무슨 부분? 중복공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우리 의료비는 누구와? 신용카드와 중복공제 됩니다. 그래서 요거 공제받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 됐을까요? 자, 그리고 모친 지금 나이가 몇 살이에요? 칠십일 세. 그러면 몇 세이다? 육십오 세 이상이죠. 입력의 위치가 다르잖아요. 육십오 세 이상에 넣습니다. 그 다음 배우자 임플란트 시술비. 뭐 임플란트라든지 이런 건 다 공제가 되니까요. 동그라미입니다. 근데 배우자는 어디에 넣어야 된다? 그 밖에 의료비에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밖에. 자, 그럼 의료비 정리 끝났어요, 여러분. 교육비. 자, 본인의 대학원. 대학원은 누구만 된다? 본인만 된다라고 했으니까 되죠, 여러분. 동그라미. 본인 거에 넣어주면 되고요. 자, 모친의 노인대학 등록금. 여러분, 교육비는 누구는 제가 이 얘기부터 했어야 되는데 연령은 규제한다, 안 한다? 안 한다고 했죠, 여러분. 네, 그런데 소득에 대해서는 충족이 되어야 된다고 했고요. 그런데 이 부분에 문제가 뭐가 있어요, 여러분? 누구는 절대 될 수 없다. 우리 장애인 특수교육비가 아닌 이상 우리 직계 누구는 존속은 무엇한다? 우리 빼주라고 했죠, 여러분. 그래서 직계 존속의 교육비는 안 됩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노인대학 등록금 안 된다가 되겠죠.
자녀의 유치원비, 취학전 아동에 대한 부분 공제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요거는 취학전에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기부금. 기부금도 교육비처럼 여러분 연령에 대한 규제는 하지 않아요. 대신에 소득금액 백만 원 이하 조건을 충족해야 되고, 자, 본인의 종교단체 기부금. 그러면 공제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배우자의 정치자금 기부금. 자, 여러분 기부금 중에 누구는 정치자금이라고 하는 아이와 그리고 우리 사주 조합에 내는 전 사주까지만 쓸게요. 자, 요 부분의 기부는 누구 거만 된다? 본인 거밖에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배우자의 정치자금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가 돼야 되겠죠. X입니다. X. 자, 신용카드 등 사용해. 여러분 신용카드는 연령에 대한 규제는 하지 않겠다. 그러나 소득금의 요건은 충족해야 된다. 그리고 누구는 무조건 빼라? 형제자매. 근데 우린 지금 형제자매가 없거든요. 신경 쓸 필요 없겠죠. 자, 본인의 신용카드입니다. 본인의 신용카드. 자, 근데 신용카드가 우리한테는 중요할 것이고 천삼백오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그럼 그중에 의료비 항목 중 신용카드로 결제한 모친의 의료비 이백이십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그런데 이 병원비라고 하는 의료비는 중복에 대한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안 빼도 되는 거겠죠. 자, 대중교통 이용한 거 구십, 전통시장에서 사용한 거 구만 원. 그러면 우리 대중은 대중으로 넣어야 되고 전통은 전통으로 넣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 얼마 빼주셔야 돼요? 구십구만 원을 빼주셔야 되네요. 그러면 천삼백오만 원이죠, 여러분. 네, 천삼백오만 원에서 마이너스 구십구만 원을 뺍니다. 그럼 여러분 신용카드로 들어가야 되는 금액, 본인의 신용카드, 전 이렇게 신용카드라고 써놓을게요. 아래쪽에요. 그리고 본인은 이쪽에 써놓을게요. 그래서 본인 거 얼마가 있다. 천이백육만 원에 대한 걸 신용카드에 넣어야 되겠네요. 됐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시고, 자, 그리고 그 다음, 자, 배우자의 신용카드 칠백만 원. 자, 대중교통에서 이용한 거 얼마? 십오만 원. 전통시장에서 사용한 거 얼마? 구십일만 원. 근데 여러분 위에도 대중 있고 아래도 대중 있고 위에도 전통 있고 아래도 전통 있네요. 다 합산해야 되는 상황이죠. 자, 그럼 여러분 칠백만 원 중에요. 우리 십오만 원과 구십일만 원은 빼야 되겠죠. 그럼 배우자는 공제받는데 문제가 없는 사람이었고, 그러면 계산기 가지고 칠백만 원 마이너스 우리 십오만 원 해주시고, 자, 그리고 거기에서 또 얼마예요? 구십일만 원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얼마이다? 오백구십사만 원인가요? 네, 그래서 신용카드는 오백구십사만 원 써주시면 됩니다. 이건 배우자 거였고요. 됐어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입력할 때는 합산해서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나와져 있는 금액에 천이백 얼마에 육만 원에 우리 더하기 오백구십사만 원을 해주시면 얼마 넣어주시면 된다? 천팔백이네요. 네, 더했더니 딱 떨어지네요. 자, 그래서 신용카드는 천팔백만 원을 넣어줍니다. 자, 우리 대중도 해야 되겠죠, 여러분? 여기다 대중이라고 쓸게요. 자, 대중교통에 대한 거. 여러분 구십만 원에 십오만 원 더하면 얼마인가요? 백오만 원인가요? 네, 백오만 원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전통시장도 있으니까 전통이라고 써놓으시고, 자, 우리 구만 원에 구십일만 원이네요, 여러분. 그럼 백만 원이네요. 일부러 이렇게 준 걸까요? 자, 어찌됐든 정리만 잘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정리할 건 다 마무리된 거죠? 네, 신용카드까지 모두 정리가 끝났습니다. 입력하러 가시죠. 어느 쪽에 가시면 되냐면 연말정산 입력 탭 선택하시고 넣어주시면 되죠. 자, 우리 신용카드 먼저 넣을게요. 소득공제 쪽을 먼저. 그럼 하단에 사십이 번 신용카드 등 사용에 자리 가셔서 더블 클릭해 주시고, 자, 여기 정리한 거 그대로 넣습니다. 자, 가 신용카드엔 천팔백만 원 입력. 자, 그리고 대중교통이라고 해서 되어 있는 부분에 우리 전통이 먼저 있네요. 전통부터 먼저 넣을게요. 백만 원 넣어주시고, 대중교통 자리에는 백오만 원 넣어주시고, 자, 그래서 우리 금액 다 들어가면 얼마이다? 이천오만 원이 입력이 되네요. 그럼 입력 다 되셨으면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리고 이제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은 특별 세액공제 자리. 그러면 세액공제 쪽에 오셔서 육십 번 보장성 보험 자리 갑니다. 자, 일반 보장성, 금액 다 일반 보장성이죠. 백오십일만 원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의료비 갑니다. 의료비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의료비는 지금 넣어야 되는 사람은 두 사람이죠. 자, 그럼 육십오 세 이상에 들어가야 되는 부분. 그럼 육십오 세 이상엔 얼마 넣어주시면 돼요? 이백이십만 원 입력. 자, 그리고 그 밖에 배우자 거 넣어야 되죠, 여러분. 그 밖에 공제 대상자에 가셔서 이백만 원 입력. 됐을까요? 그래서 우린 의료비는 사백이십만 원 입력해 주시면 되는 부분. 그럼 여기까지 이제 정리됐고, 그 다음 이제 어디 들어가시면 돼요? 교육비. 자, 교육비 더블 클릭해 주시고, 그럼 교육비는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건 누구? 본인하고 자녀. 그러면 본인이라고 써 있는 자리에 가셔서 대학원 교육비 육백만 원 입력해 주시면 되고, 자녀는 아직 학교를 안 갔으니까 취학 전 아동에 가서 더블 클릭해 주시고 얼마 넣어주시면 되신다? 백만 원 넣어주시면 돼요. 그죠? 유치원비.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교육비 입력액은 칠백이 들어갔을 거예요. 자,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럼 교육비 끝났으니까 이제 기부금에 갑니다. 그래서 기부금 자리에 가셔서 무엇 하셔라? 그냥 더블 클릭하시면 창이 열리죠. 그러면 준 거대로 정리해 주시면 되니까 본인의 종교단체, 그러면 종교단체 당의 기부금 난을 선택하시고 금액은 얼마 넣어주시면 된다. 삼백만 원 입력. 그럼 더 들어갈 거 있어요? 없어요. 정치자금 본인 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배우자 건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 삼백 넣어주시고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빠진 게 있을까요? 지금 넣는 것 중에 없죠. 네, 그래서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신용카드 등 사용에 대한 공제까지 모두 다 정리가 됐습니다. 자, 요거 해주시고 그냥 십 점 받으시는 거예요. 이번 문제는 복잡한 것도 사실 없었어요, 여러분. 그쵸? 근데 이게 똑같은 기출의 난이도인데 어떤 경우에는 연말정산이 조금 어려울 때가 있고 복잡한 게 나오면, 그리고 어떤 경우는 또 아주 단촐할 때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구십일 회까지 기출문제 모두 다 정리했습니다. 음, 합격률이 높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일단은 분개가 쉬우면 또 합격률이 높기도 하고, 뭐 대체적으로 이천이십 년도 기출은 이론이 대체적으로 좀 쉽게 나왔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우도 합격률이 뭐 오십칠 퍼센트가 넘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 기출문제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